안녕하세요. 얼렁뚱땡이입니다. 자, 그대로 ladder 계단 타듯이 밟고 올라가셔서 맨 윗칸에 발 뒤꿈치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내 어깨랑 뒤통수가 시트 가장 높은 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누워서 뒤통수에 손 깍지 껴줍니다. 자, 이때 엉덩이가 아래로 축 처져서 허리 꺾여서 준비되지 않도록 내 엉덩이를 반만 들어 올려서 어깨랑 일직선이 되게 준비해 주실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후방경사 말아 올려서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브릿지 만들 때 대체로 허리를 많이 꺾어서 들어 올리시는데요. 최대한 엉덩이 골반 말아 넣으시고요. 엉덩이 밑부분을 천장 쪽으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cueing을 하시면 간혹 가다가 우리 등은 바렐 시트에 기대서 동그래지고 골반만 신경 써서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올라갔을 때 내 어깨부터 무릎까지 사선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지금은 다리 골반 넓이로 준비했고요. 바렐 길이를 딱 맞게 세팅하는 것보다 1, 2cm 정도 살짝 넓게 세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다리 붙여서 내로우 브릿지로 진행해 보실 거예요. 다리를 모았기 때문에 아까보다 허리가 꺾이기가 더 쉬워요. 많이 안 올라가도 되니까 최대한 골반 말아 넣는 것과 허벅지 한쪽 떨어지지 않게 다리 모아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무릎을 앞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앞벅지 늘리듯이 엉덩이 들어 올려줄 거고요. 이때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신 분들께서는 무릎을 앞으로 밀어내는 힘을 너무 과하게 써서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때 hands-on은 허벅지 사이에 내 손을 넣어서 다리를 벌려주실 건데요. 제 손을 저항하듯이 다리를 더 모아주는 힘을 쓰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대로 마지막 홀딩, 다리 위로 뻗어 올려서 숄더 브릿지 진행할게요. 이때 들고 있는 쪽 다리 골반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발끝을 천장 쪽으로 더 뽑아내는 느낌 유지하실 겁니다. 자, 이제 엉덩이 힘이랑 합쳐서 안쪽 허벅지를 썼죠. 이제 안쪽 허벅지를 더 많이 한번 사용해 볼게요. 시트 앞쪽에 충분히 공간 많이 남겨준 상태로요. 내 양쪽 다리를 살짝 사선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위로 올라가 주실 거예요. 이때 바렐을 내 허벅지 안쪽 힘으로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을 주실 거예요. 이 동작을 하시다 보면 호흡을 놓쳐서 갈비뼈가 앞으로 열리면서 동시에 등허리가 많이 꺾이세요. 최대한 갈비뼈 끌어내리시고 배꼽 끌어올려 주실 겁니다.
정수리는 최대한 천장 쪽으로 키 뽑아낼게요. 이때는 안쪽 허벅지와 앞벅지에도 힘이 같이 들어갑니다. 가능하면 발등 포인하는 힘을 최대한 과하게 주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홀딩한 상태에서 만세해 주실 건데요. 이때 갈비 열리지 않도록 호흡 힘에 집중. 이때 베리에이션으로 만세 말고 로테이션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만세하실 때는 어깨 으쓱 딸려가지 않도록 주의. 자, 이제 다리를 뒤로 접어서요. 발 안쪽 날까지 닿도록 준비. 무릎부터 발목까지 일직선 맞춰줄게요. 방금은 앞벅지 힘도 같이 들어가셨다면 이번에 안쪽 허벅지 힘을 완벽하게 더 써볼 거예요. 그대로 엉덩이 후방경사 만들면서 엉덩이 조여내시고요. 허벅지 안쪽 힘으로 바렐을 물어서 일어난다는 느낌을 주실 겁니다. 마찬가지 앞부분과 같이 키는 계속 커지는 느낌, 호흡도 계속 가져갈게요. 점점 미끄러져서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내 안쪽 허벅지으로 바렐 꽉 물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홀딩 10초. 자, 이제 바렐 위에 무릎 꿇고 앉은 상태로요. 발목이 바렐 시트 뒤로 빠져나갈 수 있게 세팅해 주실게요. 그대로 엉덩이 뛰어서 일어나시면 내 무릎 사이에 1, 2cm 정도 공간이 생길 거예요. 그 공간 유지해 주실게요. 내 종아리 전체 힘으로 이 1, 2cm 정도 되는 시트를 꼬집어서 위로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을 주실 겁니다. 꼬집는 힘 유지하면서 엉덩이 후방 경사 만들어 엉덩이 조이고 10초 홀딩. 그 다음에 엉덩이 뒤쪽으로 빼며 힙 힌지 만들어 줄게요. 엉덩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엉덩이 뒤로 뺐을 때도 안쪽 허벅지 힘 풀리지 않도록 시트 꼬집는 느낌 유지할게요. 그 다음에 골반 앞으로 밀어내면서 엉덩이 조여내며 올라올 건데 이때 시트 꼬집는 느낌을 두 배로 더 강력하게 해주신다는 느낌을 주실 겁니다. 여기까지 오면 진짜 안쪽 허벅지 터져요. 엉덩이 뒤로 빼실 때는 내 양쪽 엉덩이 뼈가 늘어난다는 느낌 유지해 주시고 마지막은 똑같이 올라와서 홀딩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